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우리가 기존에는 이렇게 pusher와 nipper로 큐티클을 정리했어요. 그때 바르는 게 이제 큐티클 리무버였는데요. 요새는 pusher와 nipper를 사용하지 않고 드릴을 사용해서 드릴에 다양한 비트들을 사용해서 care하는 게 트렌드가 됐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이 수업 시간에는 드릴을 이용한 네일 케어 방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존에 pusher와 nipper를 이용한 방법이 좀 안정적이었다면 비트를 사용해서 드릴을 사용해서 하는 네일 케어 방법은 생각보다 쉽고 엄청 깔끔하게 되는 장점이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순서와 방법을 잘 익혀놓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한번 배워볼까요? 자, 우선 오늘 사용하게 될 비트는 요거 큐티클 정리해주는 비트가 두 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큐티클 밑에 loose skin을 제거하고 나서 큐티클을 밀어 올려주는 그 비트가 있고, 그 다음에 큐티클을 정리해주는 비트가 있어요. 그래서 요 네 가지를 4단계에 걸쳐서 사용을 해볼 건데요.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고 궁금한 거는 질문해도 되겠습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비트를 한번 꺼내 볼게요. 좀 뾰족하면서 끝이 되게 짧고 뾰족하게 생겼는데요. 여러분들이 요거 할 때 혹시 아프지 않을까 하는데 전혀 아프지는 않아요. 그 다음에 하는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. 하는 방법은 요렇게요. 자, 제 손에다 해볼 건데요. 자, 한번 보세요. 중지를 요렇게 밀어내듯이. 우리 보통 loose skin을 보면은 큐티클이 있고 얇은 막들이 큐티클 밑쪽으로 이렇게 내려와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반쪽을 했고요. 또 반쪽을 한번 더 해볼게요. 요렇게 옆에서부터 밀어서, 아이고, 옆에서부터 밀어서 요렇게. 자, 밑에서부터 올라오고요. 가볍게 밀어 올려서 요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한마디로 큐티클이 붙어 있는데 그 큐티클 붙어 있는 밑으로 얇은 막들이 있어요. 그래서 보통은 큐티클 리무버를 발라서 불려서 잘라냈는데 이거는 이제 건식으로 하다 보니까 마른 상태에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요. 요렇게 홈 사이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약간 여기 코너 부분에 제거할 큐티클들이 많아요. 긁어내듯이 옆으로 밀어내듯이 이렇게 정리하면서 가는 게 1번이에요. 자, 1번 비트 사용해 봤습니다.
자, 이렇게 하고 나서는 한번 가볍게 털어낼게요. 자, 털어내고요. 이제 두 번째 사용할 단계의 비트를 꺼내 보겠습니다. 아까는 홈을 약간 벌려준다고 치면 이 두 번째는 첫 번째가 하지 못한 부분을 더 깊게 들어가는 역할을 해줘요. 한번 보세요. 살짝 벌려서 살을 약간 당기듯이 하고 당겨서 위로 위로 이제 들어 올리면 되겠어요. 아까 끝은 뾰족해서 이 큐티클 문을 살짝 여는 정도였는데 얘네는 더 깊게 들어가면서 그 사이를 열어놓는 역할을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할 때는 아프지는 않고요. 그 미세한 틈을 들어가고 그 안을 정리해주는 느낌으로 이렇게 들어가요. 자, 요게 두 번째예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해볼게요. 요때도 마찬가지로 한번 털어내겠습니다. 점점 비트의 그 앞부분의 크기가 커지고 있는데요. 여러분들이 볼 수 있을 겁니다. 요번 세 번째는 요거예요. 비트마다 사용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서 단계별로 보여드리는데요. 처음에는 큐티클 문을 열었고 그 다음에 그 사이에 미세한 틈을 들어갔고요. 이번에는 그 미세한 틈을 들어가서 이제 약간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합니다. 큐티클을 들어 올려주는 역할을 해요. 특히 이런 부분은 제거할 게 엄청 많거든요. 자, 요렇게 사이드, 코너, 또 사이드, 사이드 요렇게. 그 다음에 네 번째 비트를 사용하겠습니다. 네 번째 비트는 조금 볼처럼 되어 있어요. 동그란 볼이 끝에 달려 있어서 요거는 이제 어떻게 사용하냐면요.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양쪽 측면에 살이 약간 올라와 있다든지 굳은 살이 있을 때 그걸 제거해 주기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사이드 부분 제거하면서 이제 위로 올라갑니다.